아, 대성호 이제 쑥 떨어졌나 봐.
네? 이게, 이게 지금 왜 그러지? <laughs>
이, 안 나, 이거 너무 많이 잡아서 그러나 봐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잠깐만, 저기 똥자리인데 저기서 어떻게 잡았지? 저분도 보통 분이 아닌데. 야, 어떻게 저기서 잡았지? 진짜.
아, 여기도 걸었어.
와, 잠깐, 잠깐, 죄송해요. 야, 저 똥자리에서 잡았다.
내일부터 똥자리라고 하면 안 되겠네, 전화기.
예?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저 똥자리에서 잡는 분들은 인정, 인정을 받아야 돼요. 자, 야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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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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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, 아, 에, 잠깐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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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축하드려요. 갑니다. 자, 똥자리에서 잡으신 분. 대단하신 분입니다. 와, 이거 손가락 왜 이렇게 저리지? 자, 네. 오케이. 야, 씨, 오늘 동영상 한 사, 사십 개, 오십 개 되겠는데, 동영상만. 오케이. 야. 자, 상처가 빨리 낫는 등 부분을 제가 찔렀거든요. 자, 손맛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약 바르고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잠깐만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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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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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상처가 매우 금방 낫는 것이죠, 이 부위는. 자, 고기의 프리덤을 위해서. 야, 놔줄게, 놔줄게. 걱정하지 마. 금방 낫는다. 등 부위는 뭐 아프지도 않잖아, 별로.
선장님 저 앞에 멀리 라이딩.
네?
와, 저기 라이딩 엄청나게 하네.
네. 자. 예, 오, 축하드립니다.